위에 있는 다섯 가지는 기본적으로 다 나오시는 거고요. 이제 고객님들께서 고르시는 거는 여기 샤브 구이 부분에 고기 종류를 여기서 골라주시는 거예요.
소고 한우 소고기로 해주세요.
한우는 이제 구이가 없는 이제 샤브샤브 월남쌈이고, 구이가 이제 두 번째랑 세 번째, 네 번째, 세 번째로 네 개 그럼 준비해 드릴게요.
아, 샤브샤브 구이 있는 게 어떤 거예요? 세 번, 세 번, 아, 세 번째.
네.
아, 월남쌈 샤브샤브.
엄마도 앞에 해주고. 이따가 죽 먹을 때야? 여기 나도 이거 죽 먹을 때 쓰는 거야.
이거 뭐야? 엄마 주저를 여기다 먹어. 어, 이거 목 아파.
너, 너, 너는 피노지라 못 참고.
뭐?
피노지라 비비래.
이거를
이게 뭐야?
라이스 페이퍼, 월남쌈. 이거 따뜻한 물에 이렇게 담가갖고 이따가 고기 구워갖고 같이 싸서 먹어. 아, 미리 채소에다가 그래도 되고.
너 이거 어디서 먹는지 알지?
이거 옮겨, 여기다. 여기다 옮겨.
너 안 먹어?
여기다가
<laughs>
와가지고 쌈 싸는 법 다 알려드릴게요. 고기는 바로 그냥 구워서 먹어도 돼요? 고기는 조금 이따 와서 조금 있으면 조금
네.
살짝만 담갔다가 꺼내주시고요. 네, 너무 오래 담그시면 눅눅해지고 맛이 없으니까요.
네.
네, 고객님들께서 하실 때도 살짝만 담갔다 꺼내주세요.
네.
여기 바로 두 분 모실 거니까 아, 제가 세팅 가져올게요.
네, 그거 좀 내려, 내려놓으시겠, 이거 좀 치워주시겠어요?
그거, 그거, 고기에다가 놔.
<laughs> 그러니까 내가
네, 제가 페이퍼 한 장씩 올려드렸는데 드시고 싶은 야채 좀 퍼가주시겠어요?
이건 별로 안 해?
식사하시다가 여기는 야채나 소스나 라이스 페이퍼가 부족하시면 저희 샐러드 바가 저희 뒤쪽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 네.
네, 다섯 분이서 부족하실 때마다 이용해 주시면 되시고요.
네.
네, 샐러드 바에는 여기 없는 김치나 고수나 청양고추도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네, 필요하실 때 이용해 주시면 되시고요.
네.
여기는 육수가 필요하시거나 저희 죽이나 칼국수를 드실 때에는 저희 직원들 불러주시면 저희가 도와드릴 거고요.
네.
네, 저희 뒤쪽에 호박죽이랑 저희 앞쪽에 식혜도 있으니까요. 네, 다섯, 다섯 분이서 많이 이용해 주세요.
네.
김민경 말고 홍민경, 그 김민경, 그 김명경 말고.
살짝만 찍어서 올려주시면 되시고요. 네, 저희 가게 포인트는 소스인데요. 첫 번째로 저희 가게 메인 소스, 얘가 피시 소스고요. 얘는 칠리 소스고요.
이거 이거.
네, 가운데는 땅콩, 얘 끝에는 레몬이 첨가된 간장 소스고요.
네.
그리고 얘는 참깨 소스인데요. 네, 월남쌈을 드실 때에는 여기 있는 참깨 소스를 제외한 이 네 가지 소스를 섞어서 드시면 되시고요.
네.
네, 여기 있는 샤브 고기나 여기 샤브 야채를 드실 때에는 여기 참깨나 간장에 찍어 드시면 되세요.
네네.
네, 한번 드셔보시겠어요? 네, 소스 한번 놔드릴게요.
네.
어, 이거 조금 하고, 요거 조금 하고, 이거 하고 요거 하고 요거. 요거는 나중에 고기만 찍어 먹을 때 먹는 거야. 샤브샤브 찍어 먹을 때.
먹어, 싸서 먹어. 그래서.
응?
어.
손 아까 닦았지, 물티슈로. 손으로 싸서 먹어도 돼. 손으로 그냥 싸서.
그런 다음에 이거를 이쁘게 싸서 먹으면 돼. 이렇게 잘, 잘 싸서 이렇게.
맛있어.
한번 첫상 맛은 좀
아,
네네, 맛있어요.
괜찮으셨나요? 네, 필요하신 거 있으시면 저 냅킨 통에 벨 한 번만 눌러주세요.
네.
즐거운 시간 되세요.
네. 뭐 더, 뭐 이렇게 국물에다가
네, 거기, 거기 사, 사봐.
사 인분.
사 인분이에요? 칼국수?
칼국수가 사 인분이에요? 칼국수가 사 인분.
여기가 사 인분 시켜서 그냥 나오나 봐.
칠 분 뒤에 드시면 되고요. 율록사제 잘 넣어주세요. 혹시 부족한가요?
네.
아니야, 아니야. 다 익은 것 같은데? 네가 먹을 만큼 떠갈래, 떠줘.
나도.
이거 이걸로, 이걸로. 한 명씩, 한 명씩.
자, 그 다음 나야. 언니 다음에 나야. 난 아니야, 그 다음 나임. 내가 먼저 말했어.
뭔 소리야? 내가 먼저 했어.
내가 먼저 말했어.
내가 아까부터 이거 먹는다고 했어. 언제
뭘 내가 먼저 먹었는데 왜 왔어? 나야. 아, 언니.
뭐, 아, 기다려봐.
그 다음 나야. 빨리 떠.
아니, 면이 안 보여.
아니, 아니. 하지 말라고.
왜, 왜, 왜?
언니가 더.
배추, 배추.
저게 이게 삼, 사인용입니다. 어, 부족하시면 저희가 좀 더 해드릴 수도 있는데 좀 더 해드릴까요?
네.
손님씨, 죽 이 인짜리 하나만 더 주세요. 어우.
이거 뭐 먹을 거야?
네, 그럼 조금만 기다리고 계세요.
다 된 거예요?
네.
아, 네.
이거 원래 강불로 하는 게 좋은데 강불로 하면 밑에만 타가지고 그냥 중불로 조금 더 시간 걸리더라도 하겠습니다.
네, 네.
먹고 싶은 만큼 퍼.
조금만 먹어볼래? 이거 먹으면 야.
짱.